추석 요약. 차가 막히는 게 싫어서 새벽에 출발했다. 운전을 좋아하지는 않지만 해야 했다. 이종을 여덟 번 떨어지긴 했지만 현재는 연수도 많이 다녀서 이제는 어느 정도 운전을 할 수 있게 되었다. 시골이 조금 멀어서 형과 내가 세네 시간씩 운전을 해서 시골에 도착했다. 다들 시골에 오면 공기도 좋고 경치도 좋다고 하는데 나는 그렇지 않다. 오히려 알레르기가 더 심해져서 시골이 너무 힘들다. 경치는 나는 도시 뷰가 <laughs> 조금 더 마음에 든다. 그래도 시골에 오는 이유는 아무래도 친척들이지 않을까? 내 유년 시절 영상을 봤다면 내가 친척들에게 이쁨을 많이 받는다는 것을 알 것이다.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들의 곁에 있는 것은 좋다. 그래서 유튜브도 좋다. 요즘 시골은 정말 다르다. 술집도 있고 카페도 너무 이쁘다. 사촌형과 카페도 가고 모여서 술집도 다녀왔다. 친가와 외가 둘 다 같은 동네에 있어서 명절에 두 곳을 다녀오기 정말 편했다. 어릴 적에 시골에서 고양이를 키웠었는데 너무 귀엽다. 잠시 구경하세요. 시골의 묘미는 역시 밥이 아닐까? 할머니가 주는 고봉밥에 맛있는 고기를 잘 먹고 왔다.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라는데 나는 왜 이렇게 살이 찌고 왔을까? 그리고 차례와 제사 기간이 겹쳐서 둘 다 하고 왔다. 예전에는 제사를 왜 해야 되는지 이해가 가지 않았다. 음식 준비도 힘들고 제기도 열심히 닦고 많은 부분들이 복잡하고 오래 걸린다. 죽으면 끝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했었지만 남은 사람은 끝이 아니었다. 생전에 하지 못한 말들과 행동들을 제사 때 어느 정도 해결하는 게 아닐까? 음식을 만들면서 생전에 드시던 모습들을 회상하고 수차례 절을 하면서 마음속으로 하고 싶은 말들을 하고 왔다. 오히려 제사는 남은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다. 어쨌든 제사를 마치고 나는 또 운전을 하러 간다. 내일 보자.